비트코인 시스템이 오 년 이상 운영된 후 이더리움이 대표하는 새로운 블록체인 중심 혁신 프로젝트가 등장하기 시작했으며 아이피에프에스도 이러한 혁신 프로젝트에 있습니다. 후안 베넷은 모든 컴퓨팅 장치를 동일한 파일 시스템에 연결하려고 하는 피투피 분산 파일 시스템을 설명하는 초안 백서를 이천십사 년에 발표하였고, 같은 해에 베넷은 네트워크 프로토콜 및 아이피에프에스 본사 연구소인 프로토콜 랩스를 설립하고 권위 있는 스타트업 인큐베이터 와이 컴비네이터에 가입하여 프로토콜 랩스 팀을 이천십사 년에 수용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 테스트를 위해 아이피에프에스 알파 버전이 공개되었으며 일 년 후 프로토콜 랩스는 디씨지로부터 삼백만 달러의 자금 조달을 완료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더리움 가격이 급등하고 이오스 및 기타 프로젝트의 막대한 자금 조달로 프로토콜 랩스는 아이피에프에스 프로토콜을 지원하는 인센티브 레이어 블록체인 프로젝트인 파일코인을 발행하고 코인리스트에서 이억 오천오백만 달러의 대규모 공개 offering을 완료했습니다. 그 당시 파일코인이 공개한 정보에 따르면 유월 십칠일 현재 아이피에프에스 네트워크 제공업체는 오십억 개 이상의 고유한 콘텐츠 파일을 저장했으며 데이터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련의 과정을 수년간 거치면서 파일코인 mainnet의 출시가 점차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프로토콜 랩스에서는 파일코인 testnet 보상 프로그램을 출시하고 전 세계의 마이너들을 초대하여 총 사백만 개의 파일코인 토큰에 대한 글로벌 및 지역 보상을 위해 경쟁할 것입니다.
Testnet 보상 프로그램은 전 세계 마이너들의 참여 촉진 및 세계 최대의 분산 storage 네트워크를 준비하도록 돕기 위해 설계된 협업 경쟁입니다. 경쟁의 기본 구조는 간단합니다. 삼 주 내에 마이너는 서로 경쟁하여 네트워크에 가능한 많은 storage 용량을 제공합니다. 세계 백 대 마이너와 모든 대륙의 상위 오십 개 마이너들은 테스트 중에 네트워크에서 달성한 storage 양에 따라 파일코인 보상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는 두 가지 방법으로 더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의 총 storage 용량이 증가함에 따라 보상 기금 풀의 크기가 증가합니다. 총 보상풀은 전체 네트워크 storage에 대한 storage 용량 증가 비율에 따라 mining 기여 비율에 따라 엄격하게 할당됩니다. 그리고 지역은 남극 대륙을 제외한 육 개 대륙을 의미합니다. 마이너는 테라바이트 수준의 실제 storage 및 검색 transaction을 성공적으로 완료하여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또한 commit된 용량 섹터를 생성하고 실제 데이터를 저장하도록 업그레이드한 후 마지막으로 종료하는 전체 섹터 수명 주기를 실행하는 능력을 입증해야 합니다. 경쟁에는 마이너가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글로벌 및 지역 보상 순위의 실시간 대시보드와 각 마이너의 storage 성능, transaction 성공률 및 섹터 수명 주기 완료가 포함됩니다. 마이너는 또한 자신의 이름, 즉 개인 또는 기업과 광부 아이디가 leaderboard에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경쟁은 삼 주간 지속됩니다. 경쟁은 칠월 초에 시작될 것입니다. 맥스 아이씨티는 현재 경쟁을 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으며 최대한 경쟁에서 보상을 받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물론 백 퍼센트 경쟁에서 성공한다고 장담드릴 순 없지만 밤낮 없는 연구로 한국형 mining 경쟁에서 공정한 경쟁을 하려고 합니다. 경쟁 발표를 하면서 추가로 프로토콜 랩스에서 사양을 발표했습니다. 크게 개인 마이너 사양과 기업형 마이너 사양을 발표했으며 이미 맥스 아이씨티에서 예상한 바 개인 마이너 사양은 일반 사람들이 사용하는 컴퓨터 수준에서 높은 수준의 사양입니다. 그리고 기업형도 예상한 바로 최저 램 이백오십육 기가에서 최대 칠백육십팔 기가 사양을 발표했으며 그 외 기타 사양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해주시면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백만 개 보상과 기업형 사양을 발표한 바 프로토콜 랩스에서는 대규모 마이너들이 현재 주축이 되기를 희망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개인 마이너는 아마도 mainnet 후 약간의 시간이 지나면 자리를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개인 마이너들은 상당한 기술력이 뒷받침되어야 할 것이며 개인 마이너로 자리 잡기 위해서는 기업형 마이너의 아웃소싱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현재 맥스아이씨티는 한국의 많은 분들에게 최고의 채산성을 위해 코드 최적화 전문가, 리눅스 전문 엔지니어 등 여러 엔지니어들이 밤낮 없이 채산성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최고의 기업으로 자리잡아 많은 파일코인을 얻기 위한 분들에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